이게 마지막.
Keep change.
죄송합니다.
중간볼.
와,
핑크 육 번이 발이 너무 나와가지고 웬만하면 불어야 될 것 같아. 오. 어, 나이스! 도영 나이스 패스!
다른 학생들 생각이 들어도 이게 약간 처음에 들었다가 좀.
어우. 퇴장, 퇴장! 오정환 퇴장!
타임 타임. 자, 보라색 플레이. 플레이 플레이.
정환, 괜찮으시 물어봐. 다치신 것 같은데? 육 번님 성함이 뭐지? 지금 발 다친 것 같은데?
핑크?
응. 아, 막 계속 만지시더라고. 걸음걸이가 지금 좀 이상하고. 그지? 아닌가?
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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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근데 아프면 얘기를 할 거예요. 굳이 먼저 얘기를 방금처럼 이렇게 좀 찰과상이 있으면.
투닥 투닥 투닥. 오. 좀 화낸 것 같은데?
뒤에 뒤에 살인범 있어.
와. 까비 까비. 코너 코너. 와, 나이스. 오. 어, 우비 형 어떡해.
오.
오. 까비 까비.
역시 돌멩이. 와. 벗겼다. 완전 벗겼다. 골 들어갔나?
안 들어갔어.
아웃되면 키퍼 한번 체인지 할게요. 키퍼 체인지.
네, 키퍼 체인지 해주세요. 키퍼 체인지. 오 번. 네, 교체 한번. 형 교체 교체.
저 있어요, 형.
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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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야 돼요.
빠르게 빨리 빨리.
첫 골 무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골 넣었구나.
넣었어? 넣었어?
없었어. 잘 바꿨어, 잘 바꿨어. 오래 했어. 키퍼 오래 했어.
딱 거기 돌리고 여기 보니까 이미 공격하고 있어. 아, 아깝다. 한 골 넣으면 되지. <laughs> 상욱이 형. 상욱이 형. 상욱이 형 에너지 다 써야 돼. 에너지 다 써야 돼.
맞게 맞게.
에너지 다 써야 돼요.
사이드 사이드.
사이드 사이드.
분홍색 사이드요. 아니, 그 파라 보라색.
코너.
아니 아니.
아니야?
같은 팀 맞지 않았어요?
아니야. 코너 코너.
오. 오.
저게 은근히 안 돼. 그냥 공을 갖고 싶었던 것 같은데.
점유율 축구라고.
상욱이 형 에너지 다 써야 돼, 에너지. 오.
가운데로, 아, 삼 번, 가운데, 삼 번, 가운데, 가운데.
뭐라 뭐라.
와, 나이스. 와! 아, 아.
키퍼, 핑크볼, 플레이.
와, 상욱이 형 가. <laughs> 아깝다.
와.
상욱이 형 가야 돼. 가야 돼. 뛰어 뛰어.
가야지.
가야 돼.
어쩌겠니, 가야지.
오.
아웃, 아웃.
아우다.
나이스.
코너킥, 코너킥.
뭔가 기계 같은데 지금. 감정이 없는 것 같은데. 아. 감정을 평소에 진짜 지금 무감정.
되게 나한테 맑아지고 말해.
앞으로 다시 쭉. 그렇지. 다시 형.
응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들어갔어요. 더 봤어요.
완전 들어감.
자, 중앙볼 키퍼 체인지 하시고 육 번. 자, 바로 플레이할게요.
몇 분이었지?
이게 한 삼 분 느리더라고.
이게 느리다고요?
오십오 분이요.
지금 오십오 분?
오 분 남았고 경기 경기 이 분 남았어.
사진 찍으려면 미리 아, 그러면은 이거 하고 한 한 번
어. 공격 한 번 하고 나가면.
자, 중앙볼 키퍼 체인지 하시고 나가면 끝낼게요.
저 사진 찍는다고 준비 좀 해달라고.
방금 죽방 아니었어? 이거.